이, 아니, 별이도 해, 별이, 별이.
아니, 우물을 막 너무 이제 그만.
별이도 해, 별아.
내 우물을 왜?
아니야, 나, 나 아니야, 난 나, 나도.
로이도 부어야 되는데 왜? 자,
로이도.
좀 더 파할까?
로이도 이만 좀 더 파자.
로이는 듣고 싶대. 로이는 설사 만들 거래.
<laughs> 로이도 어쩔 수 없어. 저 물에 넣어.
응, 로이는 설사 만들 거래.
이거, 이거 유튜브 찍는 거 아니에요?
유튜브 찍어 올리겠다!
로이, 로이는 설사 만들 거야.
어제 봤어요, 저 그거.
저도 봤어요.
구독했어요.
저도 구독했어요.
잘했네.
잠시만.
설사 만들고, 오, 설사 됐는데 이제 이미.
아.
와, 설사 됐다.
그래?
우와, 설사다, 설사.
무슨데?
나도 나무까지.
설사가 왜 이렇게?
나 설사. 근데 설사 더 크게 만들려면 물 좀 더 부어야 돼.
어디다 만들지?
난,
아,
설사.
난 그릇, 나 응?
언니. 나무 떼기로 하는 게 설사다.
만들어야지. 이제 우리가 어? 난 죽 만들 거야.
설사 만들었다.
응, 같이 만들자.
아, 아, 으따,
그래. 아까 그때 죽 만들 때 재현한 거지.
설사 만들었다.
아, 아빠 좀 물을 더 부어줘.
잘해. 이렇게 그릇을 만들어.
조금만 더.
나도 나도 나도.
됐다. 자리 옮겼어?
아니, 안 옮긴 건데 이거. 아니 그러면 우물을 좀 로이야.
야.
근데 우물을
물이 자꾸 들어가 버려.
예은아, 예은아, 예은아.
이제 많이 쓰면.
어?
거기서 하지마.
야.
냐.
파면 자꾸 들어가잖아.
<clears throat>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죠?
위에서만 살살 돌려.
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죠?
로이야, 근데 너 이걸 좀 더 이렇게 넓게 파고 싶어?
음.
음, 이 설사를?
몇 개 하는 게 좋을 텐데.
응. 그러면 이거를 물을 이렇게 이렇게 부어야 돼.
밤에. 아, 안 보일래, 그러면.
이렇게. 그치? 우리도 저.